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6월 27일 문화가 있는 자동차 극장 체험 강사를 맡게 된 유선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체험 키트가 있는데요. 이 체험 키트 안에 어떤 재료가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체험 키트에는 이런 체험 종류들이 들어있습니다. 1번에는 자동차 몰드와 클립 고리, 2번에는 석고 가루, 3번에는 향기가 나는 응고액, 네, 4번에는 클립 고리를 고정시켜줄 나무 막대가 있습니다. 자, 친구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자, 첫 번째로는 여기 보이는 응고액을 잘 섞이도록 흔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잘 흔들어 준 다음에 옆에 보이는 요 석고 가루를 뚜껑을 열어서 응고액을 부어줍니다. 이제 뚜껑을 닫고 약 2분간 신나게 흔들어 줍니다. 중간중간 잘 섞인 곳이 있는지 확인해 가면서 흔들어 주세요. 잘 흔들어진 요 석고액을 뚜껑을 열어서 자동차 몰드에 부어줍니다. 이렇게 톡톡톡 쳐주시면 표면이 부드러워져요. 그런 다음 요 클립 고리를 이용해서 고정을 할 건데, 요 클립 고리 고정은 아까 보셨던 나무 막대로 할 겁니다. 요 나무 막대를 클립 고리 사이에 이렇게 끼우셔서 몰드 가운데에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30분에서 1시간 정도 굳히면 석고 방향제가 완성이 됩니다. 짜잔! 이렇게 향기로운 석고 방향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지금부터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